안녕하세요. 미래클 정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군자란 이야기를 해볼게요. 엄마가 어렸을 때 길렀던 군자란. 그러기 전에 라넌큘러스를 먼저 볼게요. 라넌큘러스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계속 피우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아, 아네모네하고 같이 심었는데 아네모네 개화기간보다 라넌큘러스 개화기간이 훨씬 길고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너무 예쁘죠? 뒤에 있는 건 아네모네인데 다른 아네모네는 잎이 다 떨어지고 이렇게 라넌큘러스가, 신부의 부케 같은 라넌큘러스가 예쁘게 펴 있어요. 오, 너무 예쁘죠? 청초한 라넌큘러스가 있는가 하면 색깔이 강렬한 라넌큘러스도 있고 너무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행복하네요. 신부의 부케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 라넌큘러스, 또 이렇게 화려하고 화사한 라넌큘러스, 레이스를 많이 레이스 꽃을 만들어 놓은 듯한 라넌큘러스 너무 예뻐요. 꽃이, 꽃이 굉장히 길게 오래 모습을 보여줘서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쁘죠? 아, 이 군자란은 작년 이맘때쯤에 새촉이 올라와서 이렇게 많고 풍성한 꽃을 피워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어린이집 현관에 이렇게 풍성하고 화려하고 멋지게 피어있는 군자란입니다. 아유, 랜디제라도 이때 너무 예뻤네요. 얼마나 빨리 목질화가 되는지 랜디도. 이것은 지금 사월 이십일 날 현재 피어있는 군자란이에요. 작년 꽃보다는 덜 풍성한데 그래도 너무 감사해요. 왜냐면 이월 달까지도 전혀 꽃을 피우지 않을 듯이 꽃몽울 자체도 없어가지고 아, 올해는 군자란이 꽃을 안 피우고 건너뛰려나 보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삼월 달에 갑자기 저 밑에서 꽃몽오리가 이렇게 올라오더니 어느 날 쑥쑥 올라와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워주고 있는 군자란이에요. 너무 예쁘죠? 이 군자란은 삼십 년 이상 가는 장수식물이래요. 그래서 반려식물로 너무 좋은 식물이에요. 내가 어렸을 때 엄마가 한 사십 대나 그때쯤에 이 군자란을 키우는 모습을 본 것 같아요. 이 군자란을 오십 대 후반인 내가 키우고 있네요. 그것도 저희 차량 기사님께서 주셔가지고 어, 너무 감사하죠. 어렸을 때 봤던 거라서 굉장히 흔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귀하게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보면 볼수록 매력적이고 꽃도 한 달 동안이나 가고 너무 예쁜 군자란이에요. 군자란은 난자가 들어가서 난초과인 줄 아는데 그게 아니고 수선화과 식물이래요. 그래서 구근으로 살고 있고 성장이 느리고 번식을 할 때는 포기 나누기가 좋고 또 꽃 삼 년 이상 키워야지 꽃을 피운다고 해요. 꽃이 한 달 이상 가니까 너무 예쁜 꽃을 보여주니 기특한 군자란이죠. 제가 작년에 꽃이 지고 나서 어린이집 놀이터에 햇빛 쨍쨍한 곳에 놔뒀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잎사귀가 다 타서 누렇게 돼서 제가 가위로 잘라냈거든요. 정말 무식했죠. 이 군자란은 반 그늘에서 잘 자란다고 해요. 그것도 모르고 저는 떼약볕에 이 아이를 굉장히 괴롭혔답니다. 동양 베란다에서 잘 자라고 추위에 강하고 통풍이 잘 되어야지 잘 자라고, 어, 꽃을 피워야 할 조건이 하나가 있는데 그것은 겨울에 어느 정도의 추위를 오 도 정도의 추위를 겪어야지 다음 해에 꽃을 피운다고 해요. 그래서 거실에서 겨울을 나게 되면 꽃이 잘 안 피우니까 거실에 있다가 하더라도 겨울에는 베란다에 한 두 달 정도 놔두시면 추위를 겪고 다음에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이 군자란은 게으른 사람이 키우기가 좋대요. 왜냐하면 물을 너무 많이 주면 구근이 썩어서 죽을 경우가 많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저같이 게으른 식집사가 키우기 참 좋은 식물입니다. 아, 여기는 어린이집 현관에 수직정원으로 만들어 놓은 것이고, 이렇게 현관에서 이렇게 예쁜 꽃을 피우고 있어요.
꽃 진 후에 분갈이를 해주면 좋고, 꽃이 안 피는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데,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겨울 추위를 겪어야 하고 물을 너무 많이 주면 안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분이 크면 좋지 않다고 하네요. 잎이 두껍고 알뿌리 식물이기 때문에 이 자체에 수분을 많이 저장하고 있어서 물을 많이 주면 썩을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래서 게으른 식집사가 키우기에 굉장히 좋은 예쁜 식물이에요. 이 주에서 한 달 정도에 걸쳐서 물을 듬뿍 주면 되고요. 화분이 너무 큰데 심으면 뿌리 내리기에 바빠서 꽃을 안 피운다고 해요. 긴기아난도 그랬던 것 같아요. 화분이 너무 크면 뿌리 내리기에 바빠서 꽃을 잘 안 피운다고. 그리고 꽃 피울 때는 영양제를 많이 줘야 한대요. 이렇게 큼직한 꽃을 피우기 위해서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영양제를 듬뿍 주어야지 꽃을 잘 피운다고 합니다. 수액 말고 알 영양제요. 어, 이 꽃 키우면서 예쁜 꽃 보여줘서 너무 좋아요. 감사합니다.